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을 통하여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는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을 배웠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 그대로 모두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수많은 약속들을 해주셨으며 성취하십니다. 기도하면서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어 주실 약속들은 무엇이 있으며 또한 그 약속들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을 적용하였었습니다. 주님을 믿고 나서 사십이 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들을 믿고 주님을 따라왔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며 따라갔었지만 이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저의 삶을 주장하며 인도하고 계십니다. 주님, 제게 너의 소원이 무엇이며 어떠한 약속이 성취되기를 원하느냐 물으신다면 첫째도 이 세상의 구원이며 둘째도 이 세상의 영혼들의 구원이며 셋째도 이 세상 칠십억의 영혼들의 구원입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로마서 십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제목은 자기 동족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이었습니다. 자나깨나 앉으나서나 생각하고 추구하였던 소원은 이스라엘 민족의 영혼들의 구원이었습니다. 제 자신도 사도 바울의 소원처럼 이 세상 칠십억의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자나깨나 앉으나서나 마음의 가장 큰 소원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그들의 구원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영혼의 생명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은다 한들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무엇이 유익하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을 바꾸며 구원할 수 있겠느냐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천하를 얻는 왕의 권력을 얻고 대기업 총수가 되어서 수십조 원의 돈과 황금을 가지고 물쓰듯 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집과 별장과 자가용을 가지고 살면서 진수성찬을 먹고 마신들 자신의 영혼의 생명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까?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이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며 기도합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영혼들이 여호와를 아는 마음을 갖도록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며 주님께 돌아와 무릎을 꿇고 경배하도록 기도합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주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묵상 내용. 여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음으로 의에 이르며 구원을 얻으며 영생을 얻게 하시는 놀라운 비밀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비밀이 감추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지혜로 이것을 깨닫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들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다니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몬 베드로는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진리를 깨달아 알았습니다. 인간의 혈과 육으로는 도저히 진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일평생 살았던 믿음의 모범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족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백 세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들을 얻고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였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순종케 하심으로 사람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인지 모범을 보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저도 동일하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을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으며 구원을 받으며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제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며 믿음으로 실현되는 것을 눈으로 목도하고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제시하신 가장 높은 수준의 제자의 도를 따라서 오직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 되기 원합니다. 적용사항. 히브리서 십일 장은 오직 믿음으로 살았던 삶의 증거의 장입니다. 제 자신도 오늘 믿음으로 걸어감으로 믿음의 발자취를 남겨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오직 저의 소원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김경호 선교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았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히브리서 십일 장 마지막 구절에 제 이름을 기록해 주시면 족합니다. 김경호 선교사가 이십일 세기에 믿음으로 살았었나라고 한 문장만 써주시면 족합니다. 또한 남은 여생도 동일하게 믿음의 발자취를 남겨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고 모든 열방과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제자의 도와 진리를 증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 다섯 시.